이천이십사 대학교육혁신 성과포럼 부산 전북 제주 공유대학 성과포럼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어, 두 분 단장님께서 큰 거시적인 관점에서 저희 비아이에이치에스 공유대학의 어떤 좋은 점을 말씀해 주셨다면, 어, 저는 행정실장으로서 여기 계신 우리 실무자 선생님들과 같이 공유할 수 있는 부분, 약간 마이너한 부분들 위주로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제 발표는 세 가지로, 우선 저희 대학교 혁신의 혁신 운영 사례 사업단에 통해서 말씀 좀 드리고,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저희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어, 오늘 이 자리에서 처음으로 공개하는 수요자 중심 홍보에 어, 저희 사업단의 어, 뮤직비디오를 처음 공개를 해드리고, 마지막으로 어, 대학교육 혁신과 대과제 연계한 운영 사례를 말씀, 어, 두 번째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어, 클린에너지 전공의 혁신 운영 사례, 크게 교육 방법의 혁신 사례와 그리고 과정의 혁신 사례를 말씀을 드릴 텐데요. 어, 먼저 저희 운영 어, 현황을 보시면 저희 전체 십, 열두 개 대학에서 백여 명의 교원분께서 참여를 하고 계시고, 스물여섯 개 학과에 백구십육 명의 학생들이 클린에너지 전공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클린에너지 전공에 저희가 어, 제일 첫 번째 혁신 운영 사례를 어, 저희는 노마드형 공유 캠퍼스 운영으로 뽑았습니다. 어, 저희 아시다시피 저희 알아이에스가 전국에 아홉 개의 플랫폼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저희 클린에너지 사업단이 전국의 최다 규모인 열두 개의 노마드형 공유 캠퍼스를 운영을 해서 어, 클린에너지 분야의 맞춤형 전문 교육을 교수님들이 공간을 초월한 동시간에 혁신 교육을 실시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실제 사례를 보시면 어, 이 교과목을 오프라인 경서대 캠퍼스에서 진행을 하고 나머지 캠퍼스에서는 이렇게 온라인으로 영상을 송출을 해서 동시간 노마드형 공유 교육을 실시를 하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어, 저희가 이천이십사 년 이 학기 총, 어, 서른네 개 전 과목을 백사십 개 분반을 해서 공유형, 어, 이 노마드형, 어, 교육을 실시를 해서 학생들이, 어, 클린에너지 분야에서 전문 교육을, 어, 전문가 교수님들부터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공유형 수업을 진행을 해보니까 문제점들 다들 아실 겁니다. 두 가지 문제점이 있는데, 첫 번째는 학생 관리 문제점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수업 진행을 할 때 교수님들과의 어떤 쌍방 커뮤니케이션이 조금 애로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사업단의 담당 팀원, 팀장, 팀 선생님들하고 이 어려움을 어떻게, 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어, 극복을 해볼까 해서 세 가지 큰 꼭지점을 가지고 저희가 이 어려움을 직접 극복을 했는데, 우선 첫 번째로, 어, 학생 관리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저희가 캠퍼스별로 티에이 운영을 했었고요. 총 열 개 대학의 열여섯 명의 티에이 선생님들을 선발을 해서 학생 관리 지원을 했었는데, 이 선생님들은 교과목별 단체방도 다 개설을 하고 강의 학년 관리도 하고 그리고 수업 현황도 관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사업단에서는 어, 사실 이분들이 현장에서 학생들의 어, 수업 지도와 관리를 하고 계신, 계시기 때문에 이분들의 역량이 중요하다고 판단이 되어서 어, 사전교육과 중간 점검교육을 실시를 해서, 어, 수업 지원의 질 관리도 같이 저희 사업단에서 노력을 했고요. 어, 두 번째로 학생 관리를 위해서 저희 교육팀에서, 어, 융합전공 학생들의 학업 추수 지도를 해서, 어, 학생들의 수업 점검이나 졸업 이수 학점도 관리를 했고요. 그리고 중간 점검 조사를 해서 수업의 불편 사항들 그때그때 개선하는 노력을 했고, 또 아울러서 이 수업을 진행하고 학생 상담하는 직원들의 역량 강화를 위해서 자체적으로 저희가 총 팔 회 오십 시간의 교육을 실시를 해서 수업 운영하는 직원들의 질 관리에도 저희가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학생들의 커뮤니케이션을 위해서 잘 아시다시피 어, <clears throat> 멀티플렉스 교육 환경 개선을 해서 학생들이 딴지 못하도록 검색 강사의 카메라를 하고, 그리고 전자칠판을 해서 실시간으로 감시를 통해서 멀티플렉스 강의를 구축을 했습니다. 그리고 총 구축한 강의실을 보면 스물여덟 개 강의실에서 강의 활용률은 이백 퍼센트 달해서 저희가 가-, 어, 강의실을 활용을 참 잘했다고 자평을 하고 있고요. 이게 첫 번째가 저희 혁신 운영 사례고, 두 번째 혁신 운영 사례는, 어, 수요자 중심의 교육과정 혁신을 저희가 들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가 총 삼 단계를 중심으로 해서 총 칠십 과목의 교육과정을 개편을 했는데, 어, 첫 번째로 저희가 기-, 기초 단계로서 총 열여섯 개 필수 교육 과목을 실시, 어, 개발을 했고요. 그리고, 어, 심화 단계에서는 서른아홉 개 누적 과목을 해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완성 단계에서 총 칠십 과목의 누적 과목을 이렇게 개편을 했는데, 어, 교과목 개편을 할 때 단순히 저희 사업단 입장에서는 한 게 아니라, 어, 교수님 육 회에 걸친 교과목 세미나를 통해서 교수님들하고 의사소통을 했고요. 그리고 학생들의 수요조사를 통해서 칠십 과목의 교과목을 개발을 하셨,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이런 교육과정 방법의 혁신과 교육 방법의 혁신의 결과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난, 어, 연구생들 실시한, 어, 그 학생 만족도에서 교육과정 만족도는 저희 부산 지역 플랫폼이 전국 일 위를 차지를 했고요. 그리고 과정 참여 학생 만족도는, 어, 최상위권을 차지했습니다. 물론 저희 클린에너지 사업단의 성과만 아니고 선박 사업단, 물류 사업단 같이 공동으로 진행한 사업을 제가 숟가락을 자주 얹었습니다. 이렇게 했고, 어, 두 번째 혁신 사례는 제가 말씀드린 이제 야심차게 준비한 수요자 중심 홍보 비효과 공유인데, 어, 오늘 첫, 첫 공개를 하는데 참 가슴이 떨립니다. <laughs> 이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제 홍보팀, 어, 선생님들하고 저희가 작사에도 저희가 관여를 했고요. 물론 작곡과 노래는 지금 전문 가수가 했-, 하셨지만 영상 편집은 자체 제 홍보팀에서 했는데 한번 보시고, 어, 재미있으면 혁신 사례를 생각하시고 박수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고로 저는 제 두 명의 학생들의 방이 궁금합니다. 학생들 눈높이 맞추기 위해서 어른들 잘 모르시는 랩도 들어가 있습니다. 참고로 하겠습니다.
Clean energy, clean energy.
어릴 적 꿨던 꿈이 떠올라 괜시리 설렜었지 나 혼자. 푸르고 건강한 이 지구가 지켜주고 싶어. 난 너의 힘이 되고 싶어. Yeah.
나를 채우고 나를 비춰줘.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 마치 충전 완료된 이 자전지.
나를 채우고 나를 빛내줘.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 같이 one two three four.
Clean energy. 너의 열정이 이제 미래를 바꾸는 힘. Clarity. 어두운 밤이 와도 우리 춤추게 해. 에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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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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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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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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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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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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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
Yeah. 네가 있어 내가 있기에 너를 지킬게. 교수님 말씀하셨지, 에너지는 돌고 도는 법. 밤하늘 수놓은 별이 다 사라지기 전 난 알아, 너가 힘들고 지칠 때 널 달래주는 법. 네 상태는 배터리 일 퍼센트. 난 널 지켜주고 싶어. 난 지금 방전 직전 필요하지 수소 에너지. 너의 미소는 chill like electric. 들려 심장 뛰는 소리 비피엠은 백오십. Yeah.
나를 채우고 나를 비춰줘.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 마치 충전 완료된 이 자전지.
나를 채우고 나를 빛내줘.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 같이 one two three four.
Clean energy. 너의 열정이 이제 미래를 바꾸는 힘. Clarity. 어두운 밤이 와도 우리 춤추게 해. 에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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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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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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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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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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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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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 아, 넌 미래의 에너지. 아, 어둠 속 지구를 빛나게 해.
You ready? One two three let's go.
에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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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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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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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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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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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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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
우리 모두 다 같이 hands up.
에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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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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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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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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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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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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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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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n 에너지 clean 에너지.
아, 라이즈도 체계를 가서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일단 저희가 이렇게 어, 홍보 뮤직비디오를 이렇게 만들 수 있었던 거는 저희 단장님께서 올해 홍보를 좀 강화를 해서 저희가 홍보팀을 별도로 저희가 만들어서 홍보팀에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홍보 관련된 내용들, 가사와 대한 피드백, 그리고 가수와 무려 세 번이나 미팅을 하고, 그리고 가사, 가수들의, 가수들이 좀 작품에 대해서 되게 자존심 많이 상해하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너지 꼭 넣어달라, 이차전지 꼭 넣어달라, 이렇게 해서 저희 교과과정이 꼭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클린 에너지 오늘 밤에 계속 아파트를 능가하는 그런 등인지 부족하다고 생각이 좀 듭니다. 아, 이어서 저희가 홍보팀에서 유튜브 채널 학생들 수요점심 유튜브 채널도 했고요. 그래서 저희 현재 삼백칠십삼 명 구독자를 하고 있고 매월 한 네 개 이상씩 영상 올려서 현재까지 오십팔 개 영상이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어, 제 개인적으로 공공기관에서의 어떤 홍보에서의 일 등은 저는 충주맨이라 뽑고 싶은데 저희 사업단에는 원더걸스를 능가한 저희 클린걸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사업단 여직원들에게 직접 에너지 패러다이스 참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지금 저희가 사업단 우리 여직원들이 끼가 있어서 여기 잘 참여를 해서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기타 홍보로서 다른 사업단 하고 계시는, 어, 카카오 채널이나 홍보 운영, 그리고 찾아가는 전담, 어, 전공 상담을 해서 학생들 눈높이에 맞는 홍보를 하고 있고요. 다 우리 홍보 전담팀 저기 지금 뒤쪽에 있는데 고맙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시고. 네. 네, 다시 하고 있고요. 어, 이어서, 어, 저희 비교과 프로그램 운영을 할 때에도 저희 그냥 저희 어떤 탁상 행정이 아니라 먼저 저희가 교육 프로그램 로드맵을 설계를 하고 학생들한테 의사를 물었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너희가 뭘 좋니? 물어보고 그리고 최종 어떤 교과 프로그램을 확정을 하고 운영을 해서 어, 목표 대비 백이십사 퍼센트 운영을 하고 대기인원까지 하는 이런 학생 모집에는 크게 어려움이 없었다라는 부분 자랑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어서, 어, 또 사업단 운영을 할 때 비교과 과정을 저희 사업단만 단독으로 한 게 아니라 저희가 아주 비슷한 성격을 가진 네 개 플랫폼에서 이렇게 협업과 실시를 해서 프로그램 운영을 했고요. 학생 소감을 들어보니까 너무 바람직 카톡 보내달라는 이 친구 너무 공부를 하는 듯이 이렇게 에너지 정책 높이기는 계기가 되었다. 송대골 에너지 자립마을 사례를 받고 실행 체감을 했다. 약간 실험, 시험지 답안 쓰듯이 이렇게 해줬지만 아무튼 학생들이 참여는 좋았다는 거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어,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대학 교육 혁신과 저희가 대과제를 연결해서 운영을 했는데 첫 번째로, 어, 연구과제를 연결해서 운영을 했습니다. 사실, 어, 연구과제 운영을 한 목적은, 어, 첫 번째는 학생들 연구 역량 강화를 위해서 연구를 진행하는 게 드러난 이유고요. 속내는, 어, 시에서 저희 연구과제 학생들 비아이티에스 공유대학 참여 없는 이런 연구과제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지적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작년에 클린에너지 전공 학생들 참여 필수 이렇게 모집을 해서 저희가 사업을 모집을 했고요. 그리고 그 결과, 어, 서른네 개 연구과제에서 오십팔 명의, 어, 학부생이 참여했습니다. 부산시 잘 들어주십시오. 네. 이렇게 했고 학생들은 참여를 하면 첫 번째 조사 및 분석을 하고요. 그리고 실험 진행도 하고 그리고 수치와 보고서도 작성을 하고 그리고 논문 작성 발표를 했고 실적도 우리, 어, 수소 파트의 학생 여섯 명 논문 발표를 했고 전기에너지 파트 한 명이 논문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 에스씨아이 논문에도 두 명의 학생이 이름을 올리는 성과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에스씨아이 논문 제가 인문계라서 어떤 느낌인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대단한 성과인 것 같습니다.
또 똑같이 학생한테 소감을 달라고 했더니 그 친구도 또 이렇게 보고서 작성을 해서 전문성 강화, 학술적 속도 삼 문제, 한 문제 자신감인데 이 친구 심지어 외국인입니다. 외국인 이 정도의 한국어 실력으로 했고, 어, 제가 봤을 때 연계, 연계 과정을 해서 학생들의 보고서 작성 능력은 아주 뛰어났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어서 저희, 어, 우수형 연계 과정은 어, 기업 지원 과제도 저희가 그 공유대학하고 연계를 했었는데, 어, 이 프로그램을 기획한 배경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희가 작년 서울 마치, 어, 일산도 어, 사업을 마치고 난 이후에 저희 자체도 주요 주인 실적 보고서를 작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반성할 거 반성하자 했는데 작년 실적 중에 부끄럽게도 기술 컨설팅 건수가 영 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소위 말하는 자존심이 좀 긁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또 기업 과제를 연결을 할 때 참여 교원과 연계해서 어, 기업에서 만약에 이 사업을 참여를 하고 싶으면 기술 지도를 꼭 신청하십시오라고 제가 공고문을 했었고, 그래서 이렇게 제 참여 교원을 전부도 저희가 동의를 구하고 올렸습니다. 그래서 총 아홉 개 기업에 삼십이 회 백십육 회 그 기술 지도를 참여했었고요. 그 성과도 크게 네 가지로 봤었을 때 첫, 어, 교수님들이 참여하고 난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해주시고 본부장님 계시고 기업 애로사항 분석을 좀 해주시고 그리고 해결책 고민까지 제시를 해주셨고, 그 결과는 어, 기술 지도 건수가 작년에 영 건이었는데 서른두 건 올라갔고요. 그리고 매출액도 백삼십구억 이렇게 해당 참여 기업들이 올라갔습니다. 요거는 약간 얻어걸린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생산원가도 예, 그 기업의 답변을 근거로 하면 육천백만 원 좀 감소가 됐었고요. 그리고 고용 창출, 이 해당 기술로 인해 절충해서 고용 창출까지 있어서 요 네 가지 꼭지는 아마 부산시에서 좋아하는 꼭지로 제가 모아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계 과정을 했었다는 거 말씀을 조금 드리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어, 저희 과제를 준비를 하면서 딱 보니까 어, 제가 했던 일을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학생 모집 입학행사하고 그리고 수업 운영, 교과, 연구과제, 환경과제, 기자재 구입, 예산 배정, 직원 채용 교육하는 그러니까 저희 교무처, 대부처, 산업, 건설비서 거의 대학의 작은 과정들을 저희 사업단의 열다섯 명의 직원들이 했었다고 해서 제가, 제가 봤을 때 개인적으로 알아이즈 사업은 어, 행정업무의 끝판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안타까운 거는 어, 지금 내년에 라이즈로 넘어가자. 그래서 이 마음을 제가 담당님들께 조금 전하고 싶어서 아래 사업을 통해서 해본 노하우, 이해도 그리고 오늘 성과 포럼을 통해서 어, 내년 RISE 사업에서 새롭게 RISE 비상 도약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꼭 RISE 꼭지에 알아이즈가 들어갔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발표를 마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